안녕하세요. 나 오늘 영상은 제 가을 추구미가 듬뿍 담긴 제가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잘 입고 있는 제품들로 하나하나씩 조금 추려서 가져와 봤어요. 너무너무 예쁜 제품들이 많아서 한번 얼른 한번 소개드려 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이 스카프랑 반팔 니트 세트인데요. 일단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반팔 니트인데 이렇게 색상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빠져서 손이 정말 자주 가는 니트예요. 색상은 이제 아이보리, 레드, 차콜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나와 있고요. 이 스카프가 세트 구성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허리에 묶어서 연출을 해주면은 더욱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이제 이 한 끗 차이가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허리에 묶어도 그냥 예쁘지만 이제 그날그날 옷에 따라서 뭐 어깨 숄로도 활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너무 다양하게 매치하기 좋은 니트예요. 그리고 넥 라인은 이렇게 round neck으로 되어 있거든요. round neck으로 되어 있고 이제 소매랑 이제 밑단에는 이렇게 시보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시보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반팔 니트를 입으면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좀 부해 보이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근데 이 니트는 이제 부해 보이지도 않고 너무 슬림한 핏도 아닌 그런 적당한 핏이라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피부가 조금 예민한 저한테도 이게 단독으로 입어도 이렇게 따끔거림 없고 이제 까끌거리지 않는 이제 보들보들한 소재라서 이제 데일리하게 활용도 높은 니트 찾으셨다면은 이 제품 한번 꼭 구경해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그리고 같이 매치했던 이 스커트. 아니 이거 진짜 너무너무 예뻐서 제가 꼭 보여드려야지 했던 스커트인데요. 일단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뻐서 반했는데 입어보니까 핏감이 너무너무 예뻐서 두 번 반한 스커트예요. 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륨감이 느껴지는 벌룬 스커트인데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벌룬 스커트라기보다는 이제 데일리하게 뭔가 어떤 옷에든 이렇게 좀 찰떡으로 묶고 이제 허리 라인을 이렇게 싹 잡아주면서 이제 아래로 갈수록 아방하게 떨어지는 핏감이 정말 너무너무 예쁜 스커트예요. 색상은 총 두 가지 컬러로 퍼플, 크림 베이지로 나왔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퍼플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크림 베이지도 입었을 때 엄청 단아해 보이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니트나 뭐 긴팔, 뭐 다양하게 조금 입어도 다 잘 붙는 색상은 크림 베이지.
그리고 조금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면은 이 퍼플 컬러 추천드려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양쪽 요 기장이 서로 다르거든요. 여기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한쪽이 이렇게 커팅되어 있는 요 언밸런스한 디자인으로 이제 유니크하지만 이제 입었을 때 살짝 단아해 보이는 느낌도 드는 조금 오묘한 스커트예요. 이 스커트가 재질도 너무 좋고 좀 탄탄한 편이라서 이제 일반 스커트들은 이제 뭐 앉았다가 일어나거나 그러면은 이제 구김이 정말 심한 제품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이 제품은 이제 구김이 거의 없는 편이라서 이렇게 막 구겨도 이제 한 요 정도? 엄청 구김이 조금 덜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편하게 조금 입기 좋은 스커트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바지보다는 스커트를 정말 자주 즐겨 입는 편인데 이 스커트는 한번 꼭 한번 입어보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리고 여기도 옆에 이렇게 옆 지퍼가 달려있거든요. 옆 지퍼가 되어 있어서 살짝 허리 라인을 이렇게 싹 감싸주는 이 핏이 너무너무 예뻐요. 이제 흔하지 않은 이제 스커트 찾으셨다면은 이 제품 강추드립니다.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이 트위드 자켓인데요. 제가 트위드 자켓이 정말 잘 안 어울려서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이 자켓은 이제 누구나 조금 데일리하게 툭 입기 좋겠다 생각해서 데리고 왔어요. 이제 특유의 일반 트위드 조금 반짝반짝거리는 뭔가 중요한 날에만 조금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이제 뭐 반바지나 그냥 바지 다양하게 이제 쉽게 좀 코디하기도 쉬운 자켓이에요. 은은하게 이렇게 빛이 돌고 이제 트위드 원단에 수술 프린지 디테일이 이렇게 살짝 들어간 소재라서 살짝 고급스러우면서도 조금 feminine한 무드가 느껴지는 자켓이에요. 양쪽에 포켓이 달려있고 이제 소매 밑단이랑 그리고 넥 라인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고 이렇게 위쪽에는 이렇게 후크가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열고 입어도 예쁘지만 이렇게 잠궈서 연출을 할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울 혼방 소재라서 어, 두께감이 너무 얇진 않은 소재예요. 조금 두께감이 있는 자켓이라서 한 초겨울까지도 조금 충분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두께감이고요. 저는 이렇게 반바지랑 같이 매치해서 입었는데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청바지랑 이제 입어도 좀 캐주얼하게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 이제 치마랑 입어도 여성스럽게 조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코디 걱정 없는 조금 데일리하지만 살짝 고급스러운 트위드 자켓 찾으셨다면 이 제품 한번 구경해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이제 가을 하면은 또 가디건을 빼먹을 수가 없잖아요.
이제 요즘 올리브 컬러가 너무너무 핫하다길래 가성비 좋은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이 가디건인데요. 색상 너무너무 예쁘죠? 일단 총 다섯 가지 컬러로 핑크, 올리브, 아이보리, 블랙, 그리고 그레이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제 일반 이런 라운드 넥에 이제 단추가 이렇게 같은 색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통일감도 있어 보이고 이제 튀는 느낌도 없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그냥 가디건이에요. 그리고 적당한 이 크롭 기장에 이렇게 소매랑 밑단 쪽에는 이렇게 시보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한층 핏을 더 잡아줘서 지금 날씨에는 그냥 아우터식으로 조금 툭툭 걸쳐서 입어주기도 너무 좋고 이제 한겨울에는 뭐 이너로 이렇게 입기 좋은 제품이에요. 이제 저렴한 제품들 보면은 너무 까끌거리거나 조금 따가운 소재가 많은데 이 제품은 그래도 조금 보들보들한 소재거든요. 그래서 막 입기도 좋고 이렇게 신축성도 생각보다 조금 짱짱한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스커트랑 매치를 했는데 이제 이런 컬러감 있는 가디건은 이제 하나 가지고 있으면은 그냥 뭐 원피스에 허리에 싹 묶어줘도 예쁘고 뭔가 다양하게 조금 활용하기 너무 좋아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가디건 찾고 계셨던 분들은 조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니트인데요. 제가 니트를 정말 좋아하는데 무난한 니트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조금 유니크하면서도 이제 데일리하게 조금 입기 좋은 니트를 찾다가 발견한 제품인데 이제 언뜻 보면은 평범한 니트 같지만 이렇게 한쪽 어깨 라인 쪽에 뭔가 시럽을 <laughs> 조금 뿌려놓은 듯한 이런 시스루한 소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유니크하면서도 조금 흔하지 않은 니트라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니트예요. 일단 색상은 총 세 가지 컬러로 이제 차콜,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핏이 엄청 오버한 핏이거든요. 보이시죠? 엄청 오버한 핏감이라서 그냥 아방하게 조금 떨어지는 이 귀여운 핏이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오버한 사이즈라서 뭐 육육칠칠 분들도 이렇게 충분하게 조금 입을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 이런 오버한 핏감의 니트는 이제 넣어 입었을 때 핏이 너무너무 이상한데 이 제품은 이렇게 밑단에 이렇게 시보리도 들어가 있고 이제 넣어 입었을 때도 핏이 딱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청바지랑 무난하게 입었는데 이제 캐주얼하면서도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니트 한 끗으로 이제 무난한 코디가 조금 살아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엄청 뽁닥하고 엄청 도톰하거든요. 엄청 도톰해서 이제 겨울까지 쭉 입기 좋으실 것 같아서 조금 추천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 진짜 너무 추워지면은 어깨는 조금 시릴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니트랑 같이 매치했던 이 데님 팬츠인데요. 나 이 팬츠는 제가 입자마자 이건 내 바지다 했던 데님 팬츠인데요. 일단 핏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살짝 와이드한 청바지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한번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는 그런 바지예요. 입었을 때 조금 탄탄하면서도 이게 착 하고 떨어지는 이 와이드한 핏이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원단에 조금 긁어놓은 듯한 이 캣브러쉬 워싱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서 이 디테일이 입었을 때 조금 밋밋해 보이지도 않고 포인트가 돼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밑으로 갈수록 이렇게 워싱이 딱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물이 훨씬 예쁜 데님이에요. 저랑 바지 취향이 같으신 분들은 꼭 한번 구경해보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진짜 하나 있으면은 뽕뽑기 너무너무 좋은 바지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제 가을 추구미가 가득 담겨있지만 조금 데일리하게 이제 꾸꾸로 입을 수 있는 이제 착장들 위주로 조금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입었을 때 만족했던, 너무너무 예뻤던 제품들이라서 한번 꼭 구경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